뭐 뿌렸는데 이렇게 차 자꾸 탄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지난 겨울 동안 요 고생한 요 장소, 대파를 위해서 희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겨우내 모종을 키우냐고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곳에 이제 어, 대파를 다 치웠거든요. 대파는 저 한쪽 구석에 이제 하우스에 이 대파가 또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뿌리 심었더니
응. 파테크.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잘라 먹으면 되지.
응.
그리고 모종 키우던 거는 심을 건 심고 한쪽 이쪽에 구석에다 치워놓고.
이렇게.
그래서 이곳에다가 어 이제 쟤는 이제 상추가 오래 돼가니까 제가 떨어지기 전에 또 상추는 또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상추, 열무 이거를 이제 심으려고 이렇게 이제 밭을 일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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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뭐 뿌렸는데 이렇게 차 자꾸 탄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
이거 왕겨 태운 거.
왕겨?
응.
이거를 왕겨를 가져다 태웠어 그러면?
음, 그냥 태운 거는 아니고 원래 왕겨가 쌀 껍데기 왕겨를 그냥 땅에다 놓으면은 얘가 썩는데 너무 오래 걸려.
응. 응. 응.
그래서 이거 제가 이거를 하나를 어, 얻어왔어요.
응?
토양개량제. 연소 생산 방식으로 만든 토양개량제 유기바이오차.
음, 이거, 이것도 토양개량제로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전에 그 어, 토마토 모종을 얻어왔는데 거기 농장 사장님이 자기네가 쓰는 토양개량제라고 그냥 써보라고 하더라고.
응. 음.
그래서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이렇게 땅에다가 뿌리고서는 심으면 토양 미생물이 활동을 해서 이게 무슨 채소 농작물에도 좋고 보비력도 있고 통기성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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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사장님이 그랬구나.
응.
그래서 지름밭에 이걸 뿌리면은 얘가 수분을 딱 머금어서 밭이 조금 보슬보슬해진다고.
어. 응. 보슬보슬해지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또 이제 이렇게 입자들끼리 뭉치니까 거기에다 통기성도 생기고.
어. 음. 음.
그래서 토양개량제로 되게 고품질 토양개량제라고 선뜻 자랑을 하면서 이거 두 포를 줘갖고 내가 여기다가 뿌렸어요.
<laughs> 어, 근데 이거 냄, 탄 냄새가 진짜 많이 난다.
음. 그래서 이게 연소 방식으로 갖다 만든 거라니까. 음.
음.
그래서 뭐, 어, 농업 부산물 왕겨를
음.
여기 있잖아, 왕겨 사백에서 오백 도의 중온에서 뜨거운 거 아니야?
음. 음.
탄화, 흡착력을 높인 제품으로 뭐 다공질, 어쩌면 이렇게 어려워.
어.
토양의 염류를 흡착하여 염류 집적 장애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해서 이렇게 됐지.
그래서 어, 토마토, 토마토 농장 하시는 분이 준 거라 여기 토마토가 있네.
음.
저기서 토마토, 양배추, 상추, 대파, 양파 정식 전에 섞어서 쓰라고 줬습니다.
아, 이거 옛날에 우리 친정에서 그 벼농사 할 때 그 벽시를 만들잖아.
음. 음. 음.
그때 이거를 태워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했던 것 같다.
아, 왕겨숯, 이게 왕겨숯 백 퍼센트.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가 어, 흙을, 흙을 겨우내 쉬지도 못하고 썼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해주고, 어, 뭐 통기성도 좋게 하고 하기 위해서 내가 이게 뿌렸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를 뒤집어서 여기다가 맛있는 상추도 키우고 열무도 키우고 그래야지 이제.
음, 음. 근데 이거 할 때 마스크 써야겠다.
음.
콧구멍이 다 새까매질 것 같아.
분진 날려?
어, 됐다.
오백 평 관리기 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이만큼 삽으로 것보다. 텃밭농사 하면서 제일 힘든 게 딱 이거예요, 이거. 이만큼 하는데 기계를 다 갖추기가 어려우니까 이걸 다 삽으로, 괭이로 파고 일궈야 되잖아요. 너무 힘들더라고. 아, 관리기가 얼마나 좋은지 할 때마다 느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토양, 토양개량제까지 어, 유기질, 비, 유기질 거름하고 토양 살충제, 그리고 어, 복합비료 조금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주기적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사이클로 해야지 저기 있는 상추가 딱 떨어지면은 여기서 또 자라서 먹고 그래요.
음.
저는 오늘도 한 삽 떴으니까 이제 들어가 쉬어야겠어요. 힘들어요. 고맙습니다.